네, 환경과삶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기후변화에 대해서 좀 해볼게요. 기후변화. 기후변화를, 음, 기온이 변화한다, 기후가 변화한다, 이렇게 좀 우리가 구분 지을 수 있거든요. 기후변화라는 거는 우리가 실시간으로 온도가 변하는 거랑은 약간은 다른 개념입니다. 즉, 실시간이 아니라 장기간에 걸친 거예요. 장기간에 어떠한 영향에 의해서 변화가 초래되는 겁니다. 즉, 십 년, 백 년 이 정도의 기간이 필요해요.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어떠한 영향으로 인해서 변화된 거니까 우리가 단순하게 오늘 어떤 노력을 하고 일주일 동안 어떤 노력을 해가지고 다시 되돌릴 수는 없겠죠. 그래서 기후변화라는 게 굉장히, 음, 큰 문제가 되고 재난, 재해를 일으, 일으키는 하나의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음, 매스컴이나 여러 가지 책을 통해서도 많이 봤을 거예요. 기후변화를 통해서 지구의 온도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 그 얘기는 지구의 최저 기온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내용과 유사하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보시면은 우리나라 연평균 기온 변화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예요. 그래도 약간 올라가는 추세죠. 여기서부터 약간 어느 정도 올라가는 추세입니다. 한 십이 정도 됐다가 한 십삼 정도 되네요. 그리고 최저 기온도 보면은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아요. 최저 기온도 약 한 칠 점 몇부터 한 뭐 팔 점 몇 이 정도까지 일 도 정도 올라갔네요. 자, 봅시다. 내용 좀 보면은 우리나라 연평균 기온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십삼 점 오 도로 가장 높았다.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도에 십일 점 이 도로 가장 낮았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십 년 평균 값을 지속적으로 보면은 이천십 년부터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 년 자료예요. 십 년 값이 십이 점 팔 도로 가장 높고 변화율이 십 년당 영 점 이칠 도씨 상승하는 경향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 뚜렷하게 나타나죠, 여러분. 이 그래프를 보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오 년 뭐 이렇게 보고 이 년 보면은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니까 그래프가 왔다 갔다 거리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구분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일 년, 이 년 이렇게 보기에는. 근데 한 십 년 정도, 십 년 정도 주기로 보면은 왔다 갔다 하지만 추세가 올라가죠. 왔다 갔다 하지만 추세가 올라가죠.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상승하는 경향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연평균 최저 기온은 십 년 평균값은 지속적으로 상승해서 최근 십 년 동안에 팔 점 일 도로 가장 높아요. 그리고 십 년당 영 점 삼 도씩 상승하는 경향이 있고요. 자, 이런 게 기후변화의 증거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 가지 증거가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연평균 기온의 전망을 해보면은 이천백 년까지 가면은 한 십칠 도 정도 되겠네요. 그죠? 십칠 도 정도 될 거고, 이거랑 마찬가지로 강수량 또한 올라갈 겁니다. 자, 그럼 이 강수량이 이렇게 올라가면 어, 수자원이 풍부해지니까는 더 살기 좋아지지, 좋아지는 긍정적인 효과가 있지 않나요? 이럴 수 있지만 이렇게 기후변화를 통해서 나오는 강수량은 집중호우가 와요. 우리나라는 특히 비가 오는 게 일부터 십이월까지라고 치면 여름에 가장 많이 오고 이런 식으로 가죠. 근데 이 집중이 아주 하루에 또는 두 시간에 여섯 시간에 뭐 사백 밀리미터, 육백 밀리미터, 팔백 밀리미터 이렇게 와버리는 거죠. 엄청 짧은 시간에. 그럼 그 물을 우리가 자원으로 사용하는 걸 사용을 하기보다는 홍수가 나고 사람들이 이재민들이 많이 발생하고 그러는 거예요. 집중호우. 그리고 지역 격차가 굉장히 크게 일어납니다. 뭐 강원도나 저기 산간지대들 아직까지도 가뭄이 있어가지고 일 년에 며칠씩은 음, 물이 공급이 안 되는 지역들이 있어요. 우리나라에도요. 그런 나라, 그런 지역들도 계속 점차 격차가 벌어진다는 내용입니다. 참고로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그래서 보면은 아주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이천십일 년에 삼 일 동안 서울에서 오백팔십칠 밀리미터가 왔습니다. 삼 일 동안 연속 강수량이 일 위예요. 이 정도면은 뭐 강남 같은 데 다 잠깁니다. 자, 이 당시에 잠겼었어요. 이천십 년 십이월, 이천십일 년 일월에는 대설로 인해서 도로랑 공항이 마비됩니다. 도로랑 공항이 마비되면 엄청난 혼란을 일으키죠. 출퇴근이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유통망, 그리고 국제적으로 하는 여러 가지 수출, 수입, 모든 것들이 마비가 되는 거죠. 자, 최근 십 년 기상 관련 재해로 인한 우리나라 인명피해는 육백팔십사 명, 재산 손실액은 십칠 조, 태풍과 호우가 차지하는 비율이 팔십칠 퍼센트로 가장 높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아마 좀 갱신이 될 것 같아요. 며칠 전에 산불이 났었죠, 여러분. 산불 엄청나게 났죠. 이것도 어, 물론 기상 관련 재해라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만 그래도 어, 재난으로서는 굉장히 큰 사건 중에 하나였습니다. 어쨌든 기상 관련 우리 재해, 기후변화로 인해서 하는 거는 태풍과 호우가 팔십칠 퍼센트로 가장 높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사진은 <clears throat> 킬리만자로의 눈, 킬리만자로 산입니다. 산. 킬리만자로라는 거는 빛나는 산이라는 거예요. 이게 스와힐리어인가 그럴 겁니다. 빛나는 산. 아프리카에 있거든요. 아프리카. 아프리카에 있어가지고 이 산을 가면은 저도 못 가봤지만 아프리카 따뜻하잖아요. 초원부터 눈 오는 만년설. 눈. 초원부터 이 눈까지를 모두 경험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꼭대기 위에는 만년설로 되어 있거든요. 즉 안 녹아요, 눈이. 일 년 내내 눈으로 되어 있는데 이 기후변화로 인해서 이 킬리만자로 산에 있는 눈이 점점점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평가를 하냐면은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을 진단하는 지표가 있지요. 지표. 즉 지표라는 거는 인디케이터인데 어떤 현상이 어떻게 되면 아 이렇게 된다. 어떻게 현상이 이렇게 되면 아 이렇게 됐으니까 이렇게 됐겠다 라고 간단한 현상을 보고 평가를 하는 거예요. 즉 이게 이 만년설의 눈의 양, 이게 기후변화가 얼마큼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평가하는 지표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엄청나게 눈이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한 팔십오 퍼센트 거의 눈이 녹아서 없어요. 이제 보시면 자 이렇게 요렇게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는 뭐 만년설이라고 하기도 조금 애매한 상황이죠, 여러분. 자, 천구백십이 년에 이만큼 있던 게 이천 년에 이만큼 있습니다. 이게 언제, 언제까지 되면은 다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뭐 이천이십 년을 기점으로 빙벽이나 이런 것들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는데 아마 이천, 예, 이천육십 년 이때 가면 만년설은 아예 없어질 겁니다. 없어져요. 이 추세로 간다고 치면은 만년설하고 빙하가 빠르게 사라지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기후변화에 대해서 여러분 앨 고어 아세요? 앨 고어 미국 부통령이었는데 어, 노벨 평화상도 받았습니다. 앨 고어가 불편한 진실이라고 이렇게 기후변화에 대해서 인터뷰한 내용들이 있어요. 제가 그게 요 인터넷 주소거든요. 요거 하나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시간이 어, 요 시간 될 때까지만 볼게요.
I've been trying to tell this story for a long time, and I feel as if I failed to get the Across. I was in politics for a long time. I, I'm proud of my service.
You gotta be kidding me. This is a national disaster. Get every doggone Greyhound bus line in the country and get the asses moving to New Orleans. That's they thinking small, man, and this is a major, major, major deal.
There are good people who are in politics, in both parties, who hold this at arm's length because if they acknowledge it and recognize it, then the moral imperative to make big changes is inescapable.
And let's fix the biggest damn crisis in the history of this country.
That a lot of people have in their minds right now about global warming. Sun's radiation comes in in the form of light waves, and that heats up the Earth, and then some of the radiation that is absorbed and warms the Earth is re-radiated back into space in the form of infrared radiation. And some of the outgoing infrared radiation is trapped by this layer of atmosphere and held inside the atmosphere. And that's a good thing because it keeps the temperature of the Earth within certain boundaries, keeps it relatively constant and livable. But the problem is this thin layer of atmosphere is being thickened by all of the global warming pollution that's being put up there. And what that does is it thickens this layer of atmosphere. More of the outgoing infrared is trapped. And so the atmosphere heats up worldwide. That's global warming. This is uh, the image that started me. And why is it that it goes up and down once each year? And he explained that if you look at the landmass of the Earth, very little of it is south of the equator. The vast majority of it is north of the equator, and most of the vegetation is north of the equator. And so when the northern hemisphere is tilted toward the sun, as it is in our spring and summer, the leaves come out and they breathe in carbon dioxide and the amount in the atmosphere goes down. But when the northern hemisphere is tilted away from the sun, as it is in our fall and winter, the leaves fall and exhale carbon dioxide, and the amount in the atmosphere goes back up again. And so it's as if the entire Earth once each year breathes in and out.
Point of this is, all this time you can see what I have seen all these years. It just keeps going up. It is relentless. And now we're beginning to see the impact in the real world. This is Mount Kilimanjaro more than thirty years ago and more recently. And a friend of mine just came back from Kilimanjaro with a picture he took a couple months ago. Another friend, Lonnie Thompson, studies glaciers. Here's Lonnie with a last sliver of one of the once mighty glaciers. Within the decade, there will be no more snows of Kilimanjaro. This is happening in Glacier National Park. I climbed to the top of this in nineteen ninety-eight with one of my daughters. Within fifteen years, this will be the park formerly known as Glacier. Here is what's been happening year by year to the Columbia Glacier. It just retreats every single year. And it's a shame because these glaciers are so beautiful, but those who go up to see them, here's what they're seeing every day now. In the Himalayas, uh, there's a particular problem because forty percent of all the people in the world get their drinking water from rivers and spring systems that are fed more than half by the meltwater coming off the glaciers. And within this next half century, those forty percent uh, of the people on Earth are gonna face a very serious shortage because, uh, of this melting. Italy, the Italian Alps, same site today. An old postcard from Switzerland. Throughout the Alps, we're seeing the same story. It's also true in, uh, South America. This is Peru fifteen years ago and the same glacier today. This is Argentina twenty years ago, same glacier today. seventy-five years ago in Patagonia, on the tip of South America, this vast expanse of ice is now gone. There is a message in this. It is worldwide. And the ice has stories to tell us. My friend Lonnie Thompson digs core drills in the ice. They dig down and they bring the core drills back up and they look at the ice and they study it. When the snow falls, it traps little bubbles of atmosphere, and they can go in and measure how much C O two was in the atmosphere the year that that snow fell. What's even more interesting, <laughs> I think, is they can measure the different isotopes of oxygen and figure out a very precise thermometer and tell you what the temperature was the year that, uh, that bubble was trapped in the snow as it fell. When I was in Antarctica, I saw cores like this, and the guy looked at it. He said, right here is where the U S Congress passed the Clean Air Act.
This is the present day, uh, era, and that's the last ice age. Then it goes up. That we're going back in time now, six hundred fifty thousand years. That's the period of warming between the last two ice ages. That's the second and third ice age back, fourth, fifth, sixth, and seventh ice age back. Now, an important point. In all of this time, six hundred fifty thousand years, the C O two level has never gone above three hundred parts per million. Now, as I said, they can also measure temperature. Here's what the temperature has been on our Earth. And the, the relationship is actually very complicated, but there is one relationship that is far more powerful than all the others, and it is this. When there is more carbon dioxide, the temperature gets warmer because it traps more heat from the sun inside. In the parts of the United States that contain the modern cities of Cleveland, Detroit, New York, uh, in the northern tier, this is the difference between a nice day and having a mile of ice over your head. Keep that in mind when you look at this fact. Carbon dioxide having never gone above three hundred parts per million, here is where C O two is now. Way above where it's ever been as far back as this record will measure. Now, if you'll bear with me, I want to really emphasize this point. So the temperature increases are taking place all over the world, including in the oceans, that long ago predicted this range of temperature increase. Now I'm going to show you, recently released, the actual ocean temperatures. And of course, when the oceans get warmer, that causes stronger storms. First one is in the Arctic. This, of course, the Arctic Ocean, the floating ice cap, Greenland on its side there. I say canary in the coal mine because the Arctic is one of the two regions of the world that, uh, is experiencing faster impacts from global warming. This is the largest ice shelf in the Arctic, the Ward Hunt Ice Shelf. It just cracked in half three years ago. The scientists were astonished. How could the Arctic ice cap actually melt so quickly? When the sun's rays hit the ice, more than ninety percent of it bounces off right back into space, like a mirror. But when it hits the open ocean, more than ninety percent of it is absorbed. And so as the surrounding water gets warmer, it speeds up the melting of the ice.
Right now, the Arctic ice cap acts like a giant mirror. All the sun's rays bounce off more than ninety percent. It keeps the Earth cooler. But as it melts, and the open ocean receives that sun's energy instead, more than ninety percent is absorbed. So there is a faster buildup of heat here. We ought to care a lot because it has planetary effects. The Earth's climate is like a big engine for redistributing heat.
자, 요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이 녹화가 이십 분까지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더 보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서 주소를 해놨으니까 한번 더 찾아서 보시도록 하십시오. 자, 저희 이제 다음 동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